어, 연인이나 부부 사이 말다툼을 할 때 상대에게 반박하면 상대는 그 말에 다시 더 세게 반응하고 결국 끝나지 않은 싸움이 새벽까지 이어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? 네, 그건 뇌 속 편도체, 즉 아미그달라 때문입니다. 이 부분은 위협을 좀 느끼게 되면 싸워야 해 하고 즉각적인 어떤 본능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게 만들어요. 그래서 그 순간에는 논리보다 공격 본능이 먼저입니다. 어, 이 아미그달라를 그래서 진정을 좀 시켜주는 게 핵심인데요. 너무나 흔하게 들어서 오히려 지겨운, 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공감인데요. 공감이 막 어렵다 핑계대지 말고 그냥 외우세요. 그래, 네 말이 맞아. 너라면 그렇게 느꼈겠다. 내가 몰랐다. 미안해. <laughs> 이런 공감, 인정, 사과가 쓰리 콤보로 들어가게 되면 뇌의 전전두엽이 작동하게 되면서 긴장이 눈에 띄게 풀리게 됩니다. 그러면 상대의 마음도 스르르 풀리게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공감은 뇌를 바꾸는 기술이에요. 분노에는 어떤 논리적으로 막 따지려 하기보다는 공감, 인정, 사과의 말이 먼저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. 그래야 여러분 싸움이 빨리 끝나고 빨리 잡니다.